됐습니까? 자, 요 앞에 있는 게 뭐라 그랬죠? X 왼쪽에 있는 거 기억납니까? 기울어진 정도, 기울기. 그죠? 기울어진 정도가 바로 이러냐 이러냐 이런 거거든. 기울어진 정도에 따라서 이렇게 되기도 하고 이렇게도 되기도 하죠. 결국은 두 직선이 만나지 않으려면 평행하다는 얘기입니다. 만나지 않으려면 평행하다는 얘기고, 이게 X축이고 이게 Y축이라고 그랬을 때 요 노란 직선 두 개는 평행하면 만나지 않고요. 평행하면 기울기가 같고, 기울기 같고, 그리고 y절편이 요거하고 요거거든요. y절편이 틀립니다. y절편 틀리다. 요것만 기억해 주시면 요 문제는 그냥 풀리는 거죠. 됐습니까? 기울어진 정도는 같고 y절편은 틀려야 서로 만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기 A하고 여기 음수 3하고는 같고요. 기울기들이니까. 그리고 요 뒤쪽에 있는 게 무슨 절편이라 그랬죠? Y절편이라 그랬죠? 왜 그렇죠? X에다 0 집어넣으면 Y는 2 나오잖아. 여기다 0 집어넣으면 여기 없어지면서 Y절편 2 나오고, 여기 X에다 0 집어넣으면 Y절편 마이너스 B 나오죠. 그래서 Y절편 두 마리가 틀려야 돼요. 요 Y절편 마이너스 B하고 요 Y절편 2하고 같지 않아야 되죠. 양변에 마이너스 1 곱하면 B는 음수 2가 아니다. 됐죠? 그래서 조건은 A는 음수 3, B는 마이너스 2가 아니다가 첫 번째 문제의 답이 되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일치. 일치는 그림과 기울어진 정도가 완전히 똑같아야 일치예요. 그림으로 강제로 그려보면 이 노란 직선하고 파란 직선하고 그림을 그렸는데 겹쳐버리는 거죠. 겹쳤다는 얘기는 기울어진 정도가 완전히 똑같고 y절편까지 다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까 두 개가 똑같다 놓으시면 되죠. 그래서 요거하고 그 다음에 요거 등호로 바꿔서 b는 음수 2하고 요게 바로 정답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 자, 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잠깐 메모하면서 들으세요. 시험범위 아니니까. 자, 그럼 요것들은 이제 생략할게요. 아까 그 두 문제만 공부하시고요. 요것들은 금방 푼 문제하고 똑같은 거예요. 숫자만 바뀌었거든요. 자, 얘는 평행이니까 아까 첫 번째 방법으로 풀리고, 얘는 평행하고니까 따오고, 아, 두 번째 건 풀게요. 아까는 요거 첫 번째 방법하고 완전히 똑같이 풀려요. 네, 그냥 풉시다. 여기 기울기 얼마? 기울기 얼마? M은 음수 2다.
그쵸? 그리고 y절편 3하고 5는 같지 않잖아. 같지 않잖아. 같지 않아야 되죠? 당연히 같지 않으니까 쓸 필요도 없고요. m값 음수 2가 바로 답 나와버린 겁니다. 평행하고 거기에서 그 다음 두 번째 거, 이 직선과 평행하고, 얘들아 요걸 다른 말로 바꾸면 이렇게 바꿀 수 있네. 여기까지가 기울기가 2이고 2이고 이렇게 바뀔 수 있는 거죠. 이 말과 이 말은 똑같은 말입니다. 왜 똑같죠? 평행하다 그러면 아까도 내가 얘기했지만 기울기가 똑같아야 되니까, 기울기가 요 기울기 2하고 똑같아야 되니까 기울기가 2이고라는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기울기하고 한 점 지난다. 지난 시간에 제가 박스 정리해드렸죠? 박스 정리해드린 거에 두 번째 겁니다. 박스 두 번째 거. 기울기하고 한 점. 기울기하고 한 점이죠? 그럼 어떻게 하라 그랬죠? 기울기가 2니까 y는 2x 플러스 몰라 이 새끼야! 지난 시간에도 이렇게 했어요. 그죠? 그리고 뭐 했죠? 노래 불렀죠? 100은 지난다. 대입하면 b 나온다. b가 나오면 완벽한 식이 구해지는 거죠. b 구하러 가겠습니다. 1 음수 1 집어넣으면 음수 1 이퀄 1 집어넣으면 2 플러스 b. b는 음수 3이죠? b 음수 3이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식이 예쁘게 나옵니다. y는 2x 마이너스 3이 나오고 이게 식입니다. 답이죠. 됐죠? 자, 가까이 다 구해드렸습니다. 시험 범위 아니니까 필기할 시간 안 드립니다. 알아서 필기하시면서 들으시고요. 함수가 이런 거구나 느끼고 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라고 돼 있는데 얘는 바로 y는 꼴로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선생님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요. 예를 들겠습니다. 2x 플러스 4y 플러스 6 이퀄 0. 이런 게 나오면 얘를 y는 꼴로 정리해 볼게요. 왜? 1차 함수는 y는 ax 플러스 b의 형태거든요. 그쵸? 그리고 옛날에 배웠던 1차 방정식은 바로 이런 형태고요. 자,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 형태를 y는 꼴로 고칠 수 있습니다. y는 꼴로 고치려면 2x 저쪽으로 이항하고 6 이항하면 4y equal 2x 오른쪽으로 가면 마이너스 2x, 6 오른쪽으로 가면 마이너스 6. 그리고 4로 나누면 돼요. 4로 나누면 y가 되고요. 4로 나누면 2분의 마이너스 1x. 4분의 음수이니까 약분했고요. 4분의 음수 6 약분하면 마이너스 2분의 3. 이렇게 y는 숫자 x 플러스 숫자, 요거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할 수 있으니까 숫자 x 플러스 숫자의 형태, 이런 형태로 고치면 1차 함수 형태로 고친 겁니다.
자, 얘를 숫자인 것을 이렇게 고쳤듯이 요것도 고치면 이렇게 된다 그 뜻이에요. 고쳐볼게요. By 남겨놓고 ax하고 c하고 저쪽으로 가면 by equal ax 오른쪽으로 하면 마이너스 ax, c 오른쪽으로 가면 마이너스 c. 양변 b로 나눠야 돼요. 아까는 4로 나눴죠? 이번에는 b로 나눕니다. b로 나누면 얘가 어떻게 되죠? y가 되고요.
Y는
분모에다 b 써주면 b로 나눈 거야.
마이너스
B를 분모에다 써주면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래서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라고 이렇게 되는 거. 그쵸? 이렇게 나오면 1차 함수가 바로 직선이구나. 1차 함수가 직선이고 직선이 1차 방정식하고 똑같구나. 이렇게 고칠 수 있구나 라고 얘기하시면 되고요. 얘는 좌표평면의 그림으로 그려질 때 직선이 된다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이라고도 합니다. 됐죠? 이렇게 이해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요런 문제는 이제 생략할게요. 아, 절편 나왔으니까 풀자. 절편 나왔으니까 풀겠습니다. 칠판 보시고요. 자, 금방 요거 나오면 뭐로 고칠 수 있다 그랬죠? y는 걸로 고쳐볼게요. 야. 요번에는 요게 마이너스 2y니까 네가 저쪽으로 가볼게요. 상관없습니다. 마이너스 2y가 이쪽에 오면 2y가 되죠? 그쵸? 그리고 등호, 그 다음에 그대로 있던 3x 마이너스 2 이렇게 써주실 수 있네요. 됐죠? 그리고 이제 2로 나눠. 2로 나누면 y는 2분의 3x죠? 3x 아닙니다. 2분의 3x입니다. 2분의 음수 2는 마이너스 1. 됐죠? 그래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얘하고 평행한 놈들은 이런 것들이에요. 칠판 보시고요. y는 기울기 2분의 3은 절대로 변하면 안 되고 여기 뒤에 있는 y절편 음수 1이 니네가 원하는 아무 숫자나 바뀌어도 돼요. 0.1? 괜찮아. 100분의 1? 괜찮아. 1000분의 1? 괜찮아. 10,000분의 1? 괜찮아. 500? 괜찮아. 여기 y절편들은 틀려져도 되지만 요놈과 요놈이 평행하려면 여기 y는 2분의 3x까지는 완벽하게 똑같고 음수든 양수든 간에 이 뒤에 건 신경 안 써도 된다. 됐죠? 자, 얘를 고친 게 2분의 3x로 시작하는데 1번에 얘는 3x로 시작하잖아. 평행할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얘하고 얘는. 그래서 너는 틀렸고요. 그 다음에 y절편 요게 y절편이라 그랬죠? 그쵸? 요렇게 고쳐놓으면 x에다 0 집어넣으면 y절편 마이너스 1이거든요. y절편 음수 1이에요. 정신병 나죠? 자, 그 다음에 이거 그림 그려보겠습니다. 칠판 보세요. 그림 그려보겠습니다. 이거 가지고 그려도 되고 이거 가지고 그려도 돼요. 중요한 건 그림 그릴 때 x절편, y절편이 제일 중요하다 그랬고, y절편 x에다 0 집어넣으니까 얼마? 마이너스 1이죠? y절편 마이너스 1이니까 y축하고 마이너스 1에서 만나는 거예요. 여기 지나가야 돼요. 그 다음에 x절편 음수면 요 정도, 양수면 요 정도에서 이렇게 지나가는 거죠.
됐죠? X절편 구하러 가겠습니다. 여기서 안 하고 저기서 할게요. 상관없습니다. X절편은 뭐가 0? X절편 뭐가 0? Y가 0! X절편은 요게 0입니다. 그러면 3x 빼기 2는 0만 남아요. Y에다 0 집어넣었더니 3x 빼기 2는 0 남았고요. 이항하니까 3x는 2고요. 3으로 나누면 x는 3분의 2가 됩니다. 3분의 2가 x절편이니까 1이 이 정도에 있다면 3분의 2는 요 정도에 있죠. 그쵸? 여기다 3분의 2라고 쓰면서 요거 두 개 연결해주게 되면 정말 그림을 잘 그린 거예요. 1, 2, 3, 4. 2, 4분면을 지나가지 않는 그림입니다. 아, 맞았네요. 2, 4분면을 지나가지 않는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노래 불러보면 되죠. 핵은 지난다. 2,1 대입하면 성립한다. 핵은 지난다. 이 점을 지나가려면, 이게 오르려면 대입하면 성립해야 돼요. 2하고 2를 집어넣으면 3 곱하기 2 마이너스 2 곱하기 y에다 1 마이너스 2, 이게 0이 돼야 됩니다. 자, 보세요. 여기 얼마죠? 6. 6에서 2 빼고 2 빼래. 6에서 4 빼래. 6에서 4 빼면 2죠? 2하고 0하고 같냐? 성립하지 않잖아. 그러니까 넌 지나지 않는 거예요. 됐죠? 지나면 성립해야 됩니다. 핵은이란다. 그래프 위에 있다. 대입하면 성립한다. 성립했으면 지나는 건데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지나지 않는 거고 얘는 거짓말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겁니다. 이게 뭐죠? 기울기네요. 자, x의 증가량이 4, y의 증가량이 2. X의 증가량분의 y 증가량 말로 했습니다. X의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 바로 여기, 여기, 요 부분의 기울기라 그랬고요. X의 증가량 4 증가할 때 y 증가량이 이만큼 또 증가도 아니고 감소래요. 이만큼 감소한대요. 됐습니까?
네.
그럼 이거 기울기고요. 정리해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 기울기라는 얘기인데 여러분들이 구한 기울기는 2분의 3이었죠? 기울기가 말도 안 되네요. 얘는 x 증가량이 2칸일 때 y 증가량 3칸입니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얘는 x 증가량이 2칸일 때 y 증가량 3칸, 2 곱해서 x 증가량이 4칸일 때 y 증가량은 6칸이라고 해도 돼요. 4칸일 때 y 증가량 6칸 증가한다 이랬으면 맞는 거예요. 근데 2칸 감소한다 그래서 틀렸습니다. 자, 이 문제 상당히 많은 공부를 하는 문제였고요. 이 문제에서 여러분들 정답은 3번이라는 것을 느끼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됐죠? 오케이. 그 다음 넘어갑니다. 1차 방정식 ax 플러스 by 플러스 3 equal 0의 그래프의 기울기가 음수 2고 y절편 3일 때, 자, 이거 갖고 니네들이 식 찾을 수 있는데 기울기하고 y절편 뭐죠? 지난 시간에 네모 박스 그려준 거의 첫 번째 거잖아. Y는 기울기 x, 기울기 x 플러스 y절편 3. 그쵸? 요게 1차 함수식입니다. 됐죠? 근데 문제에서 이것이 이거래요. 이것이 기울기 2고 이거래요. 그럼 너하고 너하고 같아야 되죠. 니네들이 만든 거하고 이거하고 같아야겠죠. 됐습니까? 자, 선생님 이번에는 이걸 이렇게 안 고치고 요걸 이렇게 고쳐볼게요. 거꾸로. 이걸 이렇게 고쳐볼게요.
은 0이죠. 은 0인데 키포인트가 여기가 플러스 3입니다. 그러니까 요 3은 그대로 있어야 되죠. 그러면 요거 일로 보내시면 돼요. 됐죠? 보내보겠습니다. 여기 3은 건들지 마. 그러면 0은 요게 일로 온다. 요거 먼저 쓸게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y
요거 일로 오면 마이너스 y 플러스 3 은 0. 은 0은 이제 이렇게 붙이면 되죠. 됐죠? 그러면 요 형태가 요 형태입니까? 아닙니까? 그럼 비교하면 A, B 값이 나오는 거예요.
맞습니다.
A 얼마? 음수 2. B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1. A하고 B하고 더하라 그랬으니까 음수 2하고 음수 1하고 더하면 A 플러스 B는 음수 3이 되겠습니다. 음수 2하고 음수 1하고 더해주면 음수 3이 되겠다. 정답이죠.
왜요?
상현아, 에이, 네 자리 맨날 여기 앉아 왜 또 거기 앉았어 그러니?
네. 시원해.
에어컨.
집에서 추워.
그 짱박혀 앉아갖고 그림 그리고 있어. 나 미치겠어. 지가 무슨 미술가인 줄 알아. 어머니, 상현이 그림 그리고 있어요. 정사각형, 직사각형. 그 다음에 바둑판 모양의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여기 있을 때만 해도 안 그러더니 얘가 저쪽 에어컨 밑에 가서 차가운 데 가갖고 이상해지고 있습니다.
이래서 에어컨 있으면 안 되는 거야.
그럼 이 더운 날에 벌레가 내 창문이라고 할까?
아니야, 낮에는 절대로 벌레 저기 뭐야 안 들어와.
밤에는 존나 많이 들어와.
밤에는 우리 지수가 좋아하는 작은 것들이 많이 들어오고요.
비 때문에 빛이 들어와.
낮에는 우리 상현이가 좋아하는 이거 파리들, 그 중에서
그런
아.
자,
밟으면 엉덩이에서 꾸물꾸물거리는 거 무진장 나오는 덩파리.
뚱뚱이.
아, 덩파리, 그 황금색 덩파리 있어요.
아, 맞아.
야, 걔는요 스피드도 엄청나요.
맞아. 아, 찾기 힘들어.
정말 빨라요.
초파리! 힘들어.
지가요 날아가는데요, 날아가다가요 벽에 부딪히고 지가 아파갖고 이러고 이러다가 <laughs> 뚜양 여러 때는 막 수십 번도 더 봤습니다.
18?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주파하는데 보통 파리의 10배 빠르죠.
열?
잡기 힘들어요.
동두천 투비?
거미는 날 수 없지.
날 수도 있어.
자, 요것도 거기다가 요거 두 개만 적고 요거 두 개만 적고 요거만 외워두도록 하세요. 자, 요게 X축. 자, 시험 범위 안 들어가기 때문에 아주 간단하게 여러분들 요것들은 기억해라 이 뜻이에요. 여기가 5라 그럴게요. 5, 잘 봐. 여기 5인데요. 가끔 가다가 이렇게 X축하고 평행한 게 나옵니다. X축하고 평행한 게 나와요. 그러면 요 새끼의 이름은 Y는 5예요. 됐습니까? 그리고 요놈의 이름은요, 상수함수라고 따로 이름이 있습니다. 얘는 1차 함수 아니에요. 됐죠? 그 다음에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요게 Y축이고 요게 X축이잖아요. 잘 들어야 돼, 이거. 중학교 책에 안 나와. 요번에는 여기 얼마 정도 할까? 수영아, 3이래요. 누가 외쳤습니다.
아, 저요.
아, 싫어. 요렇게 생겨. 요거는요. 요게 Y는 2였죠? 그럼 요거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X는 3. 됐죠? 그리고 주의하세요. 얘는요, 함수 소리 붙이면 그 사람은 망하는 겁니다. 얘는 방정식이에요. 알았습니까? 얘는 방정식이라는 말밖에 못합니다. 직선의 방정식밖에 안 돼요. 됐습니까? 요거는 직선의 방정식이라는 말밖에 쓸 수가 없고요. 얘는 y는이 있기 때문에 그나마도 함수 소리를 붙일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x가 없기 때문에 x가 한 개 있으면 x에 대한 1차 함수, x가 없으니까 x가 없는 상수항만 있으니까 상수함수라고 이름을 붙이기도 합니다. 알았습니까? 요거 두 개만 외워두세요. 그러면 여기다 하나 덤으로 하나만 더. 정상이 말해봐. 정상.
아, 저는 왜 말아?
알았어. 그래, 네가 얘기해. 야! 여기 봐봐. 여기가 마이너스 2야. 그러면 요거 어떻게 될까? 요거
상수 y는 마이너스 2 상수.
y는 마이너스 2. 됐니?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안 해도 되겠죠? 이런 것들은 다 y는 또라이야. 오케이? 요건 다 뭐라고? x는 또라이. 이게 뭐니 이게? 이게 뭐야 이게? 나 제발 하나만 더 할게. 이게 뭐죠? 빨간 거.
Y축.
y축이라고 해도 되죠? 다른 말 또 있어. 다른 말. 금방 배웠어.
X 직선의 방정.
아, 아니.
Y는 0.
아씨, 미치겠다.
X는 0.
그렇지. x는 0이라고 해도 돼요. X는 0. 그쵸?
아니야, 미안해.
3, 2, 1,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여기 이렇게 세워진 것들, 똑바로 서 있는 놈들은 전부 x는이에요. 알았죠? 그리고 누워있는 놈들은 전부 뭐라고? y는이에요. 그렇다면 요거 하나 물어볼게요. 이게 뭘까요?
X Y 0.
그래, 이건 다 y라니까. Y는 뭐라고요?
0.
0. 다시 한번 요번에 파란색으로 해드릴게요. 요 x축하고 똑같이 있는 요 파란 거, 요게 이름이 뭐라고요? Y는 0이라고 해도 되고요. 또는 x축이라고 해도 돼요. x축. 됐죠? X축이라고 해도 틀린 거 아니고 y는 0이라고 해도 틀린 거 아닙니다. 됐죠? 자, 검사하고 넘어갑니다. 검토하고. 자, y는 마이너스 3, y는 마이너스 2, y는 마이너스 1, y는 0, y는 1, y는 2, y는 3, y는 4, y는 5, y는 6, y는 7. 됐죠? X는 마이너스 3, x는 마이너스 2, x는 마이너스 1, x는 0, x는 1, x는 2, x는 3 이렇게 증가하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여기 있는 게 뭐니 이거? X는 k. 어? X는 k. X는 k가 다 이렇게 생긴 거야. 됐지? Y는 k는 뭘까? 요 k값이 양수면 양수냐 음수냐 왔다 갔다 하는 거야. K값이 변한다? X는 y는 숫자. 요 k값이 변함에 따라서 얘는 다 이렇게 생겼다는 것만 알면 돼. 됐지? 1번은 x는 k는 이렇게, y는 k는 이렇게. 됐습니까? 오케이?
예.
오케이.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건 풀지 마세요. 금방 또 공부했으니까. 하나만 풀까요? 하나만 풉시다. 그냥 생각나고 그러니까 요것만 풀게요. 요거 두 번째 거. 2,3을 지나면서 x축의 수직인 직선. 자, 칠판 보세요. 2,3부터 찍어보겠습니다. x 1, 2, y가 1, 2, 3. 됐죠? 2,3이 여기 있거든요. 2,3을 지나면서 어디에 수직이라고요? X축의 수직. 잘 봐! X축이 이거지? X축이 이거지? X축의 수직이니까 요렇게 생긴 거야. 요렇게. 요렇게. 됐죠?
90도.
요점 지나면서 검은색. 요점 지나면서 검은색. 요거. 검은색, 검은색. 요거. X는 0, X는 3. 이거 뭐야?
그거 X,
X는 2죠?
네.
이해가셨습니까?
네.
X는 2예요. 2번 답이 뭐라고요? X는 2.
X는 2.
됐죠? 요건 필기해 놓으세요. 요거 답이 이렇게 되고 그림이 이렇게 되니까.
근데 저거 숫자 5 아니에요?
뭐가? 뭐가 뭐야? 1번 안 풀었어? 2번 푼 거야?
아.
2번 푼 거야, 2번. 그러니까 선생님 손가락도 풀이라고 그랬잖아. 2번 한 개만 풀어드린 거예요.
뭔가 내게도 바둑 같다.
다음 주부터 익힘책 저기 뭐야 다 풀어놨죠? 익힘책 다 풀었죠?
100번까지 풀어오시라고 했어요.
풀어오시라 그랬었어요? 100번까지 해서 질문이 많이 나오나요?
활용.
활용만? 지수 질문했던 건 내가 기억하고 있고 또 다른 거는? 대답들을 하네. 이것들이 한 명, 두 명.
선생님 그거 이제 많이 구려졌어요.
아니야, 지금도 뭐 많어. 아직도 많아요.
선생님 아까 1학년 선생님한테도 똑같이 하면서 그랬잖아요.
서영이 보고 있다 깜짝 놀랐어.
1학년이 뭐라고?
1학년 선생님한테 똑같이 했었잖아요.
서영이 멍 때리고 있어. 웃겨가지고 보고 있어서 근데 우와 이래서 깜짝 놀랐어.
뭐 했다고?
이거 빡 하는 거 이거 1학년 똑같이 했잖아 아까 주민이.
지민이 나한테 똑같이 했는데 지가 하고 지가 놀래.
슈.
왜 그래? 하나, 둘, 셋. 이거 내 거.
야, 이름 써져 있다. 주는 사람이 이제 아니야.
자, 요거 있죠? 지난 시간에 네모 박스에다 선생님이 했던 거예요. 아, 진짜 한 겁니다. 보세요. X절편과 Y절편 주어졌을 때 이렇게 놓으라 그랬잖아. 이건 그냥 암기하고 있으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기울기하고 한 점. 어떻게 풀라 그랬죠? Y는 AX 플러스 몰라 이 새끼야. 선생님 스몰 B로 놨었죠? 우리 네모로 만들어 드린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하라고?
핵은 지난다. 그래프 있다. 대입해서 B값 구하는 거죠. 그 방법으로 한 그것들이에요. 그리고 이거 기울기도 다 한 거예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그 다음에 이것까지도 전부 한 거고요. 됐죠? 그런데 여기서 특별히 하나 더 알아둘 게 있는데 X절편, Y절편 주어졌을 때 특수꼴인데 요거 암기하고 가면 좋습니다. X절편 M이고요. Y절편 N이잖아요. 그러면 M분의 X, 그 다음에 Y절편이 N이면 N분의 Y, 그리고 여기 무조건 1. 답지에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X절편, Y절편이 시험범위니까 여기까지는 알아두셔야 된다니까요. 됐죠? 특히 4번은 꼭 공부를 하셔야 돼요. 뒤쪽에 있지만, 교과서상으로 뒤쪽에 있지만 시험에 내면 할 말 없습니다. 자, 근데 우리는 지난 시간에 어떻게 강의했었죠? 자, 예를 들게요. X절편이 3입니다. 그리고요, 예를 들게요. Y절편이 2입니다. 그러면 이런 그림입니까? 아닙니까? 이런 그림이죠? 그럼 지난 시간에 어떻게 했었죠? 요걸 뭐로 고쳤죠? 0,2로 고쳤나요? 안 고쳤나요? 그리고 요거 뭐로 고쳤죠? 3,0으로 고쳐서 두 점 할 때니까 요거 요 방법으로 풀 수 있다 그랬죠? 요 방법으로 풀면 기울기 먼저 구해야 돼. 기울기가 x 증가량 얼마? 이거 4로 고칩시다. X 증가량 얼마? 4. Y 증가량 얼마?
0.
자, 천천히 천천히 2에서 0으로 2에서 0으로 두 칸 감소야.
마이너스.
Y의 증가량은 2에서 0으로 두 칸 감소야. 알았지? X 증가량은 0에서 4까지 4칸 증가, Y 증가량은 2에서 0까지 2칸 감소.
마이너스.
이렇게 돼요. 됐어? 그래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에요. 자, 그래서 얘는요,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 플러스 몰라 이 새끼야. 요 방법이죠. 됐죠? 그리고 노래 부릅니다. 핵은 지난다. 4,0 지난다. 대입하면 B값 나온다. 됐죠? 4,0 또는 핵은 지난다. 0,2 지난다. 0,2 4,0 중에 0,2가 훨씬 편합니다. 여기다 0 집어넣고 여기다 2 집어넣으면 암산으로 B가 나와요. B는 2. 그쵸? 그리고 물론 Y절편이 2이기도 하고요. 됐죠? 그래서 요거 2로 고치면 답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나요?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2라고 이렇게 x절편, y절편 이용해서 10까지 구할 수는 있어야 됩니다. 이거 마이너스 2분의 1이에요. 됐습니까? 오케이, 이해 가셨을 줄 믿고요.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요거
선생님, 이거 나중에 한 번 더 할 거죠?
나중에? 시험 끝나고 나서 다시 여기 해줘야 돼. 다 해줘야 돼. 야, 이거 선생님 아까 이거 절편 방정식 이거 있잖아. 자, 나머지 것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도록 하시고요. 제가 보니까 이제 시험 범위는 없네요.
와우.
완전히 없네요.
내가 생각해도 우리 학교 참 수준이 낮아.
안 기대되고 있죠.
심심한데 제일 마지막에 있는 거는 하나 풀고 이 책을 끝내자.
심심해요? 그래요.
심심해요.
심심하면요, 숨바꼭질.
심심하면 알려주세요.
야산에서.
정말 저 심심해서 제일 마지막에 있는 함수에서 제일 어려운 활용 문제하고 제일 마지막 거를 풀었으니까 이 책을 다 끝낸 것 같잖니. 그래서 마지막 거를 여러분들이 할 수 없나 할 수 있나를 보고 갈게요.
좋아요.
여러분들 할 수 있어요.
한번 해봅시다.
자, X초 후에 삼각형 ABP의 넓이가 Y래요. 그러면 너희들이 구한 넓이하고 문제에 주어진 Y하고 같다고 놓는 겁니다. 넓이는 문제에 주어진 Y도 있고요. 그 다음에 너희들이 직접 삼각형의 넓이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로 여러분들이 직접 넓이를 구해갖고 같다고 놓으면 1차 함수식이 되는 겁니다. 겁먹지 마시고요. 자, 이제 보자. 밑변하고 높이 구할게요. 높이 40은 그림에 나와 있는데 뭐, 그쵸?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높이 먼저 쓸게요. 높이 먼저 40. 그리고 밑변을 구해오시면 되겠죠.
밑변 50.
밑변. 됐죠? 자, 밑변 구하러 가는데 여기 밑변 볼까?
아.
P라는 점이 B를 출발하여 초당 5cm의 속력으로 C까지 BC 위를 움직인대요.
50 빼기
P가 여기 있다가 여기 있으면 삼각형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P가 여기 있으면 삼각형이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P가 여기 있으면 삼각형이 이렇게 된 거고, P가 여기까지 와서 삼각형이 가장 크면 이렇게까지 된다는 뜻입니다.
50 빼기
P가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죠. 됐죠? 그러면 P의 움직임, 아이고 다 지워졌네. 40. 움직인 요 거리, 요만큼 요 거리를 구하셔야 돼요. 거리는 뭐 곱하기 뭐죠? 거리는 시간 곱하기 속력이죠.
시간
변화를 거시속, 그쵸?
수업 저기 있잖아.
시간 곱하기 속력이니까 시간하고 속력을 구해오시면 되고요. 초당 5cm.
초당 5cm.
요게 속력이죠?
네.
됐죠? 그러면 요거하고 그 다음에 뭐죠? 여기 시간인데요. 시간은 x초 후니까 시간 곱하기 속력, 속력 곱하기 시간이 거리거든요. 5x. 5x가 요 거리예요. 요게 5x예요. 됐습니까?
네.
그러면 여기 밑변 자리에다 5x 집어넣으시면 요거 약분할게요. 약분하면 어떻게 되죠?
20.
20, 20하고 5 곱하니까 얼마?
50. 아, 100, 100, 100, 100, 100, 100, 100.
어? 100이죠? 그래서 y는 100x.
100.
이게 이 문제의 답입니다. 관계식 찾으라 그랬고 관계식 찾은 거예요. y는 100x.
와, 재밌다.
쉽죠? 이런 게 이제 함수 끝에 있는 거고요. 저는 지금 노파심에서 강의를 해드린 거고, 여러분들 시험 범위까지는 이제 시험 범위에 관련된 것만 집중적으로 다시 풀기 시작할 겁니다. 알았죠?